반갑습니다. 오늘은 귀농 귀촌과 관련하여 요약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귀농이라고 하는 것은 시골에 가서 농사를 짓고 경제 활동을 하겠다는 것을 말하고요. 귀촌이라고 하는 것은 시골에 가서 전원 생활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귀촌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은데, 사람들이 원하는 전원 생활의 좋은 점은 몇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는데, 첫째, 일단 생활비가 절감되고, 두 번째는 건강을 챙길 수 있고, 세 번째는 도시의 복잡한 생활에서 탈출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러면 이렇게 귀촌 생활이 좋은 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또 귀촌 생활을 꺼리는 사람들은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째, 의료시설이 복지 여건이 미흡하고, 두 번째는 문화교육 활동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부족하고, 세 번째는 오히려 가족과의 동거나 근접지역 거주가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귀농 귀촌을 성공적으로 잘 정착한 이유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첫 번째는 농촌 사회와 농촌 주민에 대한 사전 이해와 준비가 철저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마을 주민과 마을 지도자들과의 그 화합하고 잘 어울리는 관계, 세 번째는 경제적인 여유 자금과 안정적인 소득, 네 번째는 배우자나 가족과의 원만한 가족관계를 들 수가 있었습니다. 성공하는 귀농 귀촌에 관련해서 중요한 키포인트 몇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도시 근교, 특히 의료시설이 있는 곳, 그래서 인근 지역으로의 추천이고, 일단 하기 전에 가족과의 그 협의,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내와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아내의 동의를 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소규모로 시작하라는 거죠. 일단 큰 규모로 했다가 정착하지 못하고 다시 도시로 나오게 되면 그 리스크가 창업 이상으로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에 일단 규모를 작게 시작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친환경 농산물에 대한 먹거리를 자급자족한다, 또 키우는 재미를 느낀다, 여기에 만족하셔야지 괜히 농사 뭐 지어갖고 이걸 통해서 무슨 이익을 본다든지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네 번째는 제가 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데, 귀농 귀촌을 사전에 철저하게 준비를 하지 않고 하게 되면 정착하지 못하고 다시 도시로 나오게 되면 상당히 리스크가 큽니다. 그래서 이 노후에 그 돈 벌기도 쉽지 않은데 귀촌 잘못해갖고 실패하고 돌아오게 되면 가진 재산을 또 잃어버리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되니까 사전에 철저한 그 준비와 교육을 단단히 받고 귀촌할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마을 주민과 잘 화합하고 그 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경험자들의 얘기에 의하면 귀촌 생활하는 것은 해외 이민 가는 것과 버금간다는 얘기를 하는데, 한국말이 통할 뿐이지 그 도시 문화와 시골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시골 가서 그 정착한다는 것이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죠. 제가 오늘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린 몇 가지 팁을 중심으로 해서 철저한 준비를 해서 귀촌 생활, 여러분이 원하시는 행복한 생활 잘 정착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